왜 주일을 지켜야 합니까? 첫 번째는 주일은 예수님이 부활의 날이기 때문입니다. 주일 즉 일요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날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절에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예수께서 살아나셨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며 안식일 대신 주일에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7절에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고 모였더니, 고린도전서 16장 2절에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예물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교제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주일은 단순한 휴식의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고 예배하는 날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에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최고의 영광이며 신자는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말씀을 듣고 성찬을 나누며 신앙을 새롭게 합니다. 그래서 주일을 지켜야 합니다. 세 번째로 주일은 새 창조의 기념이기 때문입니다. 구약에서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안식하신 것을 기념했습니다. 하지만 신약에서 주일은 새 창조 곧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시작된 새 생명을 기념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했습니다. 새 생명을 얻는 것을 리을 기념하며 주일을 지켜야 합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 나라를 미리 맛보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주일은 장차 올 하나님 나라의 예표입니다. 우리가 일상의 노동을 멈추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이 날은 영원한 안식과 기쁨을 예고합니다. 히브리서 4장 9절에 그런즉 하나님의 백성에게 안식할 때가 아직 남아있도다. 주일날 안식을 경험하는 자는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주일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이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의 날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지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출애굽기 20장 8절에서 10절에 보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일곱째 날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신약의 교회는 이 정신을 이어받아 부활의 날인 주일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지켜왔습니다. 우리 모두 이 다섯 가지를 기억하면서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시기를 기도합니다.